다 모든 것이 사랑스러워 보이고 모든 것이 행복해 보이는 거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진 사람은. 그러면 이 땅에 꿈을 꾸겠냐고. 이 땅에 꿈을 꾸라고 얘기해도 안 꾼다고. 여러분, 그래서 요셉의 꿈을 꾸길 바랍니다. 자, 누구의 꿈을 꾸라고? 요셉의 꿈을 꾸라고. 자, 요셉의 꿈을 꾸라. 요셉이 꿈을 원래 꿨어요, 안 꿨어요? 원래 요셉이 어떤 사람이야? 꿈꾸는 자야. 꿈꾸는 자가 요셉이거든. 그러면 성경에 창세기 어디 나와? 창세기 꿈꾸는 사람. 꿈꾸는 사람 요셉이 어디 나와? 창세기 삼십칠 장에 나와. 창세기 삼십칠 장에 나와. 요셉이 꿈꾼 거 나와. 거기에 뭐, 뭘, 뭘로 꿈꿨어? 어? 뭘로 꿈꿨어? 아니, 뭐, 뭐, 별 뭐 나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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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 거기. 해, 달, 별 막 나오고, 나오고 뭐, 막 그랬잖아요. 그죠? 어, 그 꿈, 꿈 꾸고서 사람들이 자꾸 꿈 꾸고 그러니까 싫어한단 말이야. 이런 꿈 꾸고. 곡식단이 또 옆에 딱 서가지고 곡식단이 또 다 절하잖아. 그지? 곡식단이 다 절하고 별, 해, 달, 별이 또 다 절한단 말이야. 그거 다 뭘 말하는 거야? 자기 식구들이 다 절한다는 거예요. 그거 다 절한다는 그게 이스라엘이 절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럼 꿈을 꿨어. 요셉의 처음 꿈이 뭐야? 처음 꿈. 처음 꿈이 무슨 꿈이에요? 어? 뭐가 되는 꿈이야? 왕이 되는 꿈이야. <laughs> 이 꿈이 어떤, 어떤 꿈이야? 왕이 되는 꿈. 무슨 꿈? 왕이 되는 꿈을 꿨어. 이 꿈을 꿔가지고 형제들한테 미움 받았어, 못 받았어? 미움 받았어. 미움 받아서, 아니 자기는 왕의 꿈을 꿨는데 왕이 되는 꿈을 꿨거든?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어, 인생이? 갑자기 꼬여 들어가기 시작하더니 형들이 막 죽이려, 잡아 죽이려고 그래, 갑자기. 죽이려고 하다가 구덩이에 또 집어넣네? 이게 무덤이지 뭐요. 구덩이에다 막 집어넣어요. 그래서 무덤에다. 근데 한, 한 형제가, 아이, 우리 이거 이러, 이러지 말고 팔아먹자, 그냥. 팔아먹자고. 그 팔아먹은, 구약에 팔아먹은 게 누구예요? 요셉을 팔아먹은 게 유다. 유다가 팔아먹었어. 유다가 팔아먹고 예수님을 팔아먹은 게 누구야? 가룟 유다잖아. 팔아먹었어. 팔아먹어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애굽에 갔어. 애굽에 어, 보디발 장군 있잖아요. 보디발 장군한테 갔는데 보디발 장군이 넷이거든. 보디발 장군한테 갔는데 그 부인이 있었어. 근데 부인이 자기 결핍이 채워졌어, 안 채워졌어? 안 채워졌어. 아니 부인이 지금 요게 지금 선악과거든. 부인이 자기 지금 결핍이 안 채워진 거예요. 왜? 보디발이 누구니까? 뭐, 뭐 얘기하자면 곤란해? 어? 아니 성경에 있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보디발 장군이 좀 거시기 해요. 그래서 이 여자가 결핍을 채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기 결핍을 이 남자에게서. 그래서 요셉한테 씨를 받고 싶은 거야. 여자가 씨를 못 받으면 죽은 몸이거든요. 그래서 씨를 받고 싶어서 요셉을 붙드는 거예요. 그게 큰 잘못은 아니에요. 요셉이 만약에 거기에서 그냥 넘어갔다면 같이 범죄하는 거지. 왜 범죄하는 것이 되냐면 이 결핍을 채워, 여자가 결핍을 채워달라고 하는 것에 넘어가 버린 건 요셉이 돼버린 거지. 그럼 뭐가 된 거야? 선악과를 먹어버린 요셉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승리하지 못하죠. 하나님의 아들이 마태복음 사 장하고 누가복음 사 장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와가지고 세 가지의, 세 가지의 죄를, 세 가지의 유혹을 이겼어요? 안 이겼어요? 이겼지. 세 가지의 유혹이 뭐라고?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하는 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요 세 가지를 이겼죠. 그 세 가지를 이긴 게 결국 뭐야? 먹음직, 보암직, 탐스럽게 하는 게 욕심, 탐심, 정욕, 우상숭배, 내 거로 만들려고 하는 이 결핍, 요거를 이긴 거지. 예수님은 결핍으로 살아온 사람이 아니야. 예수님은 씨를 스스로 가지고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말씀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가지고 있는 자니까 사랑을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을 자기 속에 품고 있으니까 결핍이 없죠. 요셉이 결핍이 없었던 거야. 요셉은 형들한테 팔려갔지만 결핍이 있는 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누가 결핍이 있냐면 보디발의 아내가 결핍이 있었고 이 결핍이 있는 여자가 요셉을 넘어뜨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요셉이 안 넘어진 거지. 옷만 벗어놓고 나온 거죠. 이상하죠? 선악과 먹은 죄인 여자가 하와와 아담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옷을 갖다 입혀줬죠. 그래서 요셉이 옷 놓고 온 거야. 자기 옷. 이 여자가 이 옷 가지고서 요셉을 감옥에 집어넣은 거지.
하나님이 가죽옷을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고 자기는 죽으러 오시잖아. 이해가 돼요? 요셉이 자기 옷을 여자에게 넘겨주고 자기는 죽으러 오는 하는 거예요. 감옥에. 감옥은 옛날 감옥은 다 굴 속에 있습니다. 바닥 굴 속에 있어요. 그 굴 속에 들어가 자기를 무덤에 집어넣는 거죠. 요셉이 자기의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그 여인에게서 벗어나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죽임을 당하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요셉이 거기서 들어가 자기는 왕이 되는 꿈을 꿨거든. 요셉이 진짜 어떻게 얼마만큼이냐면 이 사람이 야곱이요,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어요. 맞죠? 요셉에게는 삼십칠 장에, 창세기 삼십칠 장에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어요. 왜? 아니 그때 당시에 이게, 이게 물감 들인 게 얼마나 힘든데, 그때 물감이 그렇게 발달되지 않고 그, 그, 그 물감, 물감을 들이는데 얼마나 힘든데 그때 요셉한테 채색 옷을 입혔다 해요. 왜? 왕이니까. 왕이니까. 왕의 꿈이, 왕이 되는 꿈을 꾸는 이 요셉에게 결국 하나님은 유다를 통해서 감옥에 집어넣더라 이 말이에요. 뭐 때문에? 선악과의 여인 때문에. 선악과의 여인 때문에 감옥에 집어넣더라. 자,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서 있는 기간이 하루나 이틀이에요? 아니죠. 오랜 기간을 지나요. 이때 요셉이 무슨 마음을 가졌을까? 이거 내가 옛날에 꿈꿨더니 이거 완전 꿈은 반대라더니 <laughs> 어? 옛날 꿈 꿨는데 꿈은 반대라더니 내가 여기 들어와 있구나. 어? 완전히 지금 처음 꿈꾼 거하고 완전히 여기 지금 감옥에 들어와 완전 쇠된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게 요셉이 완전 반대의 생활을 살고 있잖아. 자기가 지금 꿈꾼 거하고 반대가 됐죠. 이거예요 바로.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감옥에서 이제, 아니 이게 지금 하루 이틀 만에 지금 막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뭐 뭐 요셉 그러면 국무총리, 뭐 대단한 뭐 왕, 뭐, 아, 뭐, 뭐, 뭐 왕은 뭐 이름만 있는 거고 국무총리가 다 하고 뭐, 뭐 형제들이 왔는데 뭐 다 굴복하고 막, 어, 양심을, 어, 음, 엄하게 얘기하고 뭐 베냐민 오라 그러고 뭐 이렇게 뭐 쌀도 뭐 나눠주고 그다음에 돈도 갖다 주고 뭐 그래서 아버지 모시고 오라 그러고 막 엄청난 요셉인 줄 알지만 사실 이게 감옥에서 하루 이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오래 있었다고요. 고생 고생했다고요. 그의 젊은 시절을 다 여기서 보낸 거예요.
이해가 돼요? 젊은 시절을 종으로서, 감옥으로서 유다에게 팔려가지고 보디발의, 보디발의 집에 가서 종으로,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 살아. 그리고 여기서 나올 때 뭐가 돼? 나올 때 뭐가 돼? 아니, 나올 때 뭐가 돼? 금방 내가 얘기했잖아. 뭐가 됐다고. 요셉이 뭐 됐어? 여기 감옥에, 아니, 새 됐어? 뭐, <laughs> 감옥에서 나올 때 새 됐냐고. 아니에요. 감옥에서 나올 때는 이제 진짜 뭐가 됐어요? 꿈을 꾼 것처럼 그대로 됐죠? 꿈을 꾼 것처럼 왕이 된 거예요. 이제 바로만, 바로는 이름만 왕이고 국무총리가 다 하는 거예요. 요셉이 왕이야. 요셉이 최고예요, 이제. 아니, 꿈을 꾼 대로 된 거잖아요. 그죠? 자, 우리들은 여기에서 끝! 이런다고요. 성경을 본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너 꿈을 가져라, 비전을 품어라 이렇게 말하면서 너 비전을 가져라 그럴 때 보통 여기까지가 끝이라고요. 이렇게 되면 너의 비전이 이루어져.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나중에 어느 날 하나님이 너를 세워서 다시 왕이 되게 할 거야. 끝! 이게 인생의 종착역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 요셉이 꿈꾸는 건 따로 있었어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성경에서 말하는 요셉이 꿈꾸는 건 따로 있었다고요. 뭘까? 요셉이 꿈꾸는 세상이 따로 있었어요. 뭐가 있었을까? 요셉은 왕이 된 것도 만족하지 않았어요. 요셉이 꿈꾸던 것이 따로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잘 생각해봐. 처음에 꿈은 왕이 되는 꿈이었어요. 근데 이 꿈이 완전 반대로 돌아가 형들에게 버림받고 유다에게 팔려 감옥이라고 하는 보디발의 종의 집에 가서 여자라고 하는 선악과의 유혹을 받아 넘어지지도 않았는데 감옥에 들어가 죽임을 당해요. 이런 죽는 감옥에 들어갔다가 여기서 꿈 해몽, 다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회복시켜서 왕이 되는 것, 다시 국무총리에 대해서 다시 이를 복귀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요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또 다른 꿈을 꿨다고요. 또 다른 꿈을 꾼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자, 한번 읽어봐요. 뭐라고요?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 자손 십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뭔 얘기예요? 뭔 얘기예요? 요셉이 꿈꾸던 게 뭐예요? 자기 죽는다는 거예요. 결국 자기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으면 나를 여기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꿈이에요. 하나님의 진짜 꿈. 자, 출애굽기 십삼 장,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뭐라고 돼 있어요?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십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십삼 장 십구 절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요셉이 그토록 바라던 이 땅에서 가장 자기의 마음속에 소원하던 건 왕도 아니요, 그렇다고 감옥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요, 자기가 이 땅에서 가장 소원하던 것은 자기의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달라는 겁니다. 나를 여기 애굽에 두지 말고 나를 가나안 땅에다 묻어주시오. 그곳이 천국 가는 길이니 나를 애굽에 그냥 두지 마시오. 반드시 나를 끌고 애굽에서 탈출시켜 가나안 땅에 나를 묻어주시오. 이게 요셉의 소원이었어요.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걸 소원하십니까? 요셉만큼 그 꿈이 이루어져서 진짜 놀라운 왕이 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 그것도 세계를 다스리던 그 당시의 왕인데, 세계를 다스리던, 세계의 먹을 거를 책임지던 그 애굽의 바로의 왕, 그 보좌를 같이 안고 있는 자가 요셉이었어요. 그만큼 성공한 자가 어딨냐고. 근데 요셉이 뭐라고 고백해요? 나를, 내 해골을 여기에 두지 마십시오.
나는 죽어서라도 나가야 됩니다. 나는 여기 애굽에서 죽고 내 해골은 가나안 땅에서 부활하도록 해주십시오. 놀라운 놀라운 거죠. 사람들이요, 니네 어린 학생들 또 이 청년들 잘 들어요. 우리들은 사람은 꿈을 꿉니다. 비전을 가져요. 자기의 비전을 갖고 자기의 꿈을 꾼다고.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하, 망한다고 잠언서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그래서 비전을 가져야 된다. 꿈을 가져야 된다. 요셉만큼 아름다운 훌륭한 꿈을 가진 자가 누구였었어? 그러나 그가 다 성공하고 그것도 자기의 꿈이 아니었어요. 반드시 애굽에서 나가는 게, 이건 나그네의 인생이었어요. 나그네의 삶이었다고. 잠깐 있는 나그네의 삶이었고 자기의 해골은 반드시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었다. 자기는 반드시 죽는다. 애굽에서 반드시 죽는다. 그러나 나는 여기서 묻혀서는 안 된다. 나의 해골을 가지고 가달라. 가나안 땅으로. 여러분의 소망은 뭐예요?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비전이 뭐야? 어리다고 몰라? 자기의 비전이 무엇인지, 어떤 비전을 가져야 하는지, 어떤 꿈을 꾸고 살아야 하는지 몰라? 요셉은 이 땅에 소망이 없었어요. 이 땅에 꿈이 없었다고. 이 땅에 비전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요. 요셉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고. 가나안 땅에 소망이 있었다고. 이 땅에 소망이 있는 자가 아니었다고. 자기는 하나님의 결핍을 채운 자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결핍, 자기의 모든 결핍을, 그 힘든 모든 결핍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운 거야. 이런 다 채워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진 자가 그가 마지막 자기의 소원을 가나안 땅에 묻히길 원했던 거야. 이게 하늘나라 소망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 어리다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나라의 소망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늘나라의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늘나라의 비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 우리의 결핍을 채우기, 채우고자 나의 욕망스러운 그 욕망, 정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한번 기도해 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주여, 내가 오늘 나의 결핍을 끝장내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길 소원합니다. 무릎 꿇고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살길 소원합니다. 나의 결핍을 오늘 끝장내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내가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결핍을 다 제거하고 새로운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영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 한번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결핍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십시오. 하나님, 예수만이 나의 모든 결핍을 채우실 하나님이십니다. 예수가 채워지지 않으면 내 모든 것은 어느 날 헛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으로 내가 채우기를 소원합니다. 두 손 높이 들고 무릎 꿇고 간절하게 한번 주여 세 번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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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결핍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의 욕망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땅에 정욕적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이 땅에 나의 결핍을 채우게 하여 살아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늘나라 소망 바라보며 하나님 사랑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나를 만나는 자가 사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만나는 자에게 생명을 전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주님만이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합니다.